자, 추억의 포켓몬 빵이 다시 출시됐는데 이게 인기가 얼마나 좋든지 뭐 기사만 봐도 난리, 뭐 마트에 갖다 놓을 수가 없다고 그러네요. 예. 에, 그리고 추억의 싸이월드도 다시 문을 열었는데 그 싸이월드를 운영하시는 분이 이제 이 문을 다시 열면서 한 말이 어마어마한 선풍이 불어올 것이다라고 장담을 합니다. 자, 아날로그에서 디지털까지 추억의 문화가 인기를 끄는 이유는 무엇인지 또 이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케이티비 최고수다 힘차게 시작합니다. 오늘도 레트로 복고 유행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예, 강유정 강남대 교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신상을 캐묻는 게 원래 아닌데 포털만 치면 다 나오니까 그냥 대학 들어가신 게 구십 년대인가요?
네. 네.
팔.
제가 X세대입니다.
그러면 구사.
구십사 학번입니다. 네.
<laughs> X세대 한창 난리치고 서태지 막.
맞아요. 제가 고 딱 가장 중심에 있었던 세대예요. 그래서 어, 말 그대로 학생회에서 주최한 행사에서 일본 영화를 보던 시절, 그때만 하더라도 영화가, 일본 영화가 수입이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이전에 제, 저보다 한 두 학번만 위라도 모여서 몰래 서적을 보던 세대였다면 저는 모여서 이제 금지됐던 영화들이 풀어져서 이제 보게 되고, 그리고 동아리방에서 이제 이념 서적 대신에 하루키를 읽으면서 어, 이제 그 세계들, 아, 이렇게 자유분방해?
네, 맞습니다. 음. <laughs> 예.
라든가 이런 어떤 서술이 가능해? 라고 하면서 그렇게 그 마치 도장 깨기 하듯이 하루키를 하나씩 돌파하면서 봤고요. 서태지,
하루키 읽고 국내적으로는 장정일 소설 아담이 눈 뜰 때 같은 거 보고.
장정일 소-, 소설하고, 그리고 그 당시 제가 대학 다니던 시절에 김영하 씨가 리뷰지에 거울에 대한 명상을 실어서 얘는 도대체 뭔데 이런 소설 쓰지?
예. 김영.
뭐 이런 생각을 했던.
<laughs>
그러면서 이제 음악은 서태지도 듣고 듀스도 듣고 정말 다양한 음악들을 들으면서 노래방과 락카페를 가던, 그러니까 구사학번이 그래서 선배 세대들한테조차도 한 두어 살 위 선배들한테도 니들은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해서 X세대라 불렸던 그 세대입니다.
<laughs> 예. 아니 그때 그 아주 유행하던 문화 현상을 얘기해 주셨는데 그 뭐 인, 그 유행이라고 그럴까? 뭐 옷차림 뭐, 뭐 이런 등등해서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맞습니다. 네. 지금 왜 기억이 나냐면 제가 그 대학 다니던 시절에 이스트팩이나 얀스포츠라는 가방을 약간 아주 심플한 등산 가방 같은 모양을 이제 엉덩이 아래까지 약간 가방을 내렸고, 그리고 바지를 동네를 쓸고 다니듯이 긴 바지를 입었어요.
네. 네. <laughs> 맞아요.
긴 바지인데 low rise였죠. 약간 허리선은 낮지만 바지를 길게 입어서 도대체 이걸 이제 약간은 땅에 끌려서 해진 게 유행이었는데 어떤 부모님이 보기 싫다고 잘라버리면 말 그대로 소위 말해서 멋이 없어지는 세대였는데, 왜 이게 생각이 나냐면 최근에 중학생들이 가장 많이 메고 다니는 학교 가방이 자, 잔스포츠하고 이스트팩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대학생들이 메고 다니던 가방을 지금 중학생들이 가장 힙하다고 메고 다니고요.
야, 그러니까 구십 년대가 돌아온 거네.
그때 당시에 또 막 불기 시작했던 게 뭐냐면, 왜냐하면 요 맥락을 조금 설명드려야 되는데, 그때 당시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면서 대학생들이 어학연수라고 하면서 미국을 다녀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배낭여행 붐 불고.
그렇죠. 배낭여행 붐이 불면서 우리나라에 없었던 간단한 형식의 컬, 대학 티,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학 이름이 써 있는 후드티라던가 맨투맨 티를 입고 거기에 가방을, 그 가방을 메고 돌아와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게 지금은 중학생들, 고등학생들에게 고스란히 반복이 되면서 후드티 위아래로 입고, 어, 그리고 가방을 그 이스트팩 같은 가방을 메고 다니는 게 그 이제 말 그대로 한 이십 년, 삼십 년 사이에 유행이 불면서 다시 똑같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중고등학생, 심지어 대학생들도 구십 년대 그 복고풍 옷을 입는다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그게 이제 기억나는 게 와이투케이라고 <laughs> 좀 설명 좀 해주시죠.
<laughs> 네. 네, 일테면 일, 그게 이제 이천 년대로 바뀌는 시대라는 의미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때 태어난 시-, 친구들을 뭐 밀레니엄 시대 세대라고 부르긴 하지만 이제 앞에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제 이천 년으로 바뀌면서 대단한 그때 당시에 이제 변화가 예상이 되기도 했었고, 심지어는 그때 입학한 학생들을 뭐라고 부를 것이냐, 주민등록번호가 겹칠 텐데 말하자면 이제 일삼 어쩌기 시작하는 친구들이 이천십삼 년생과 천구백십삼 년생 이런 것들이 한창 논쟁이 많아서 때로는 이걸 인식하지 못해서 인터넷 대란이 일어날 것이다, 뭐 이런 공포까지 휩쓸었던 그 당시인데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저렇게 바닥을 끌고 다니는, 그리고 low-rise로 해서 허리 밑으로 내려오거나 지금 조거 패션이라고 부르는 발목을 조이는 이런 패션들이 그때 당시에 굉장히 아주 유행했던, 그래서 스-, 이렇게 농담처럼 이렇게 뭐 트루 릴리전이니 뭐니 하면서 청바지들이 막 또 고액의 청바지들이 꽤나 많았거든요.
예, 비싼, 예, 미제 청바지들.
또 그걸 하나쯤 입어야 돼서 그 바지를 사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또 윗세대, 기성세대들이 도대체 청바지를 사기 위해서 대학생들이 아르바이트를 하더니 뭐 이런 어떤 논쟁이 일어나기도 했었던 배꼽티. 그래서 그 인터뷰 기억나시죠? 배꼽티 왜 입고 다니세요? 왜 기, 기분이 좋거든요 라고 했던 그 인터뷰가 이제 기억이 나기도 하는데, 요때 당시는 또 당시에 티비에 출연했던 수많은 대중 가수들이 또 이런 패션들을 또 리드를 하기도 해서 뭐 그런 저렇게 지금 짧은 티에다가 긴 바지.
지금 화면에 나온 거는 그 최근 드라마가 이 보여주는 이천 년대 초반에, 아니, 아니다, 저건 천구백 년대인가?
맞습니다. 네.
그 복장 지금 저거죠.
거의 구분이 안 가죠.
예.
그래서 최근에는 뭐 제니라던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이십 대의 젊은 그리고 핫한 패션 아이콘인 그런 배우, 배우와 그리고 가수와 아이돌들이 이런 패션들을 다시 선도함으로써 굉장히 새로운 것으로 재해석되고 있는 그런 와이투케이 패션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거니까 레트로인데 젊은 세대에게는 뉴트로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더군요.
이 뉴트로라는 거는 근데 저는 제가 나름의 이제 제가 명칭한 건 마이너스 이십의 법칙이었어요.
어,
언제나 이십 년 전 것들이 다시 레트로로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린 시절에 뭐가 레트로냐 선생님, 세시봉 문화 같은 것들이 레트로로 불어서 갑자기 배철수 씨가 칠공팔공 무대가 갑자기 티비 뭐 공영방송에서도 제작이 되어서 하고, 그리고 그 당시 기억나시겠지만 대단히 붐을 일으켜서 공연이 활성화되고, 그래서 주크박스 뮤지컬로 만들어져 가지고 세시봉 음악이라던가 그 당시에 이제 고인이 된 이제 이영훈 씨 작곡 음악 같은 것들, 광화문 연가 같은 것들이 대단한 환호를 일으킨 게 바로 이천 년대면 마이너스 이십이면 팔십 년대 유행했던 것들, 육십 년대께 팔십 년대, 칠십 년대께 구십 년대, 팔십 년대께 이렇게 이천 년대.
예. 맞아요. 예. 예. 팔십 년대. 예.
지금은 그래서 구십 년대가 이천이십 년에 좀 가장 좀 핫한, 여기서 구십 년대는 구십사 년에서 한 이천 년 사이니까요. 지금 딱 마이너스 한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거든요. 요때가 어떻게 보자면 그때를 이십 대 즐겼던 주 소비층이 된 사십 대와 그리고 이십 대가 돼서 이제 부모의 어떤 소비력을 통해서 자기의 소비를 시작하기 시작한 이십 대가 그 니즈와 한편으로 욕망이 만나서 비슷한 걸 소비할 때 공감대가 형성되기 때문에 요 세대가 가장 소비력이 높은 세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마이너스 이십이 상당히 흥미롭네요. 그러니까 어, 현재 시점에서 복고 유행할 때는 이십 년 전 것을 되게 추억을 한다.
맞습니다. 네. 네.
저는 그때 이제 와이투케이라고 표현했던 것들이 이제 골반 바지, 뭐 배꼽티 이런 건데, 배꼽티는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어요.
아.
치마가 짧은 거는 아, 어, 어떻게 저러지 하고 이제 눈 둘 데를 모르는 정도였는데, 배꼽이 갑자기 턱 나오는 차림이 길에 나왔을 때 어, 이래도 되나 하고 굉장히 좀 당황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그 배꼽티 나온 게 대략 시점으로 구십 년대 후반쯤?
아, 네네네. 네.
중반?
중후반이죠. 한 구십사, 오 년 이후인데 그게 이제 최근에는 크롭티라고 부르거든요.
중후반? 예, 예. 예.
짧은 티셔츠. 그러니까 아마 이 명명에도 세대관이, 세대 인식이 반영이 돼 있습니다. 예전에는 허리와 배꼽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충격이었다면 지금은 자연스럽게 패션의 한 흐름으로 들어와서 그냥 크롭, 짧을 뿐이다라고 해서 크롭 바지, 크롭 티 이렇게 짧은 것으로만 인식이 된다는 건 이제는 배꼽을 보이거나 옆구리 혹은 등이 보이는 것 정도는 패션 용어로 다들 소화하고 있고, 이게 과거에는 이십 대 성인 계층이었지만 지금은 거의 초등학생부터 시작해서 모든 세대들이 즐기는 문화가 됐다는 것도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초등학생부터 뭐 화장도 하고 <laughs> 데이트도 하고.
저는 그게 사실은 가장 격세지감이에요. 아까 잠깐 그 프렌즈 드라마도 나왔지만 미국 드라마에서나 보던 미국의 학생들은 소위 말하는 프롬이라고 해서 졸업 파티를 하기도 하는 것도 드레스를 입고 하는 것도 놀라웠지만 거의 초등학생부터 화장을 하고 다니고 친구들끼리 화장해주고 그리고 뭐 운전하는 것도 놀랍긴 했는데 어, 지금은 우리하고 운전면허가 십 대에 주어지지 않는 것 빼고는 거의 문화가 비슷해진 듯해서, 그래서 소위 말하는 나 때는 안 하고 꼰대는 안 하려고 십 대 화장 문화에 굉장히 관대해지려 하고 있긴 합니다만 저로서는 좀 놀라운 풍경이긴 합니다.
예. 예. 그럼요. 그렇죠.
네.
근데 뭐 성장한 사회들이 다 그런 모습들이니까 뭐 특별히 우리가 뭐 잘못돼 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는 것 같고 그냥 하나의 흐름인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다면 어, 지금 뭐 패션을 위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십여 년 전께 지금 다시 젊은 세대들에게 이제 부상을 한다. 이유는 뭐라고 분석을 해야 될까요?
어, 복고라고 할 때 지금 가령 많은 사람들이 뭐 경성복고 이런 것들도 시도는 합니다. 그런데 이게 왜 그렇게 대단히 화제가 안 되냐면 구매력과 연결이 될 때 사회적으로 네이밍, 이름을 붙여주고 드디어 그때부터 뉴트로든 레트로든 관심을 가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니까 레트로 열풍이라는 이 열풍의 괄호 열고는 소비로 이어진다라는 걸 좀 짐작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트렌드가 되어 새로운 구-, 구-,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킨다라는 건데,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이너스 이십 중에서 사십 대가 사실은 어느 나라나 소비의 주도계층이거든요.
뭐 그래야 그렇겠죠.
자녀에 대한 소비도 하지만 본인에 대한 소비도 하고 심지어는 어, 모시고 있는 어른들에 대한 소비까지 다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대들의 소비를 이끌어내야 하는데 그 빈 구멍 중 하나가 저는 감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대부분 이성적이고 필요에 의한 소비를 할 수밖에 없는, 꽤나 많이 벌지만 빠듯하게 나가야 될 항목들이 정해져 있는 사십, 오십 대에게 감성 소비라는 것들도 있게 마련이고요. 이 감성이 주로 타겟을 가지고 있는 건 바로 이십 대입니다. 이십 대의 감성을 타겟을 가졌을 때 어떤 점에서 이십 대 소비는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우리 말을 나눴던 필연적인 필요에 의한 소비보다는 감성적 소비라는 한 부분이 늘 항목으로 남아있는 그런 세대이거든요.
음.
그래서 언제나 이십 대는 감성 소비를 하기 마련인데, 이 특히 포켓몬 빵 같은 경우는 포켓몬이라는 이 티비 애니메이션을 아주 어린 시절부터 보고 자라서 감성에 마련이 되어 있던 세대들이 그때 당시는 소비력이 없어서 부모에 의존해서 상품처럼 마치 칭찬처럼 얻을 수 있었던 이 실이라는 스티커를 이제는 내가 내 손으로 구매하는 효능감까지 맛볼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십 대 세대들이 작은 소확행과 함께 이 효능감을 느끼는 소비 풍토로, 그러나 한편으로는 되게 좋았던 시절, 십 대 시절 아무 걱정 없던 이것만 모아도 행복했던 시절의 행복감을 맛보는 다양한 의미에서 이 띠부띠부 실이라 부르는 것이 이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거죠.
예, 세대론적으로 보시네요. 그 포켓몬 빵 얘기를 하셨는데 이미 예.
네.
이게 보니까 사실 전 기억도 잘 안 나는데 <laughs> 이게 이십사 년 만에 이제 이 추, 뭐 그야말로 추억을 되살려서 됐는데 사십 일 만에 천만 개 이상이 팔렸고요.
네.
그 이렇게 편의점에 배달하려고 그러면 오픈런처럼 막 뛰어가서들 서로 그 편의점 점주들이 그냥 그 곤욕을 치르고 뭐 이런다는 게 이제 지금 뉴스입니다.
줄을 서 있고요. 네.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십, 이제 사십 대 접어든 사람들과 그들의 자녀 세대의 이 교감 속에서 어, 소비력이라든지 뭐 추억의 재생이라든지 여러 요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또 그 복고 유행일 때는 뭐 가령 우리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라든지 극심한 경제난일 때도 오는 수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처럼 급격 성장하는 사회가 과거를 대견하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바라볼 때도 또 옛날 거는 항상 촌스럽다고 느끼게 마련인데 그게 아니라 그 옛날의 것들을 아주 좋게 재구성하는 그런 심리도 작용을 하고, 이게 여러 가지가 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은데 이걸 매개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아주 큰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뭐냐면 이 싸이월드입니다. 이게 구십구 년에 이 처음 출시됐고, 사실은 저커버그가 페이스북을 해, 뭐 만들어서 세계를 휩쓴다 하지만 우리가 다 앞섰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먼저 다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일촌 맺기, 뭐 또 뭐죠? 그 도토리 그 지금 있고, 이 구십구 년도 싸이월드가 거의 죽었다가 다시 지금 재 이 오픈을 했는데 그에 따른 여러 현상들인데 좀 쭉 소개를 해 주시죠.
사실상 싸이월드가 지금 다시 그 활성화하게 된 가장 큰 배경에는 메타버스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
예.
소위 말해서 메타버스가 사이버 공간 안에 내가 나를 대신할 수 있는 아바타가 존재하고 그 아바타가 거주하는 그런 개념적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것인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미 싸이월드 경험 속에서 다 한 번씩 해본 게 메타버스였구나.
음.
그러니까 메타버스를 설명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은 싸이월드 하셨죠? 그게 바로 메타버스라 보시면 됩니다. 라고 설명을 해도 될 정도로, 그래서 그 가능성을 보고 다시 투자를 하는 건데요.
예.
여기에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이상 요 사공오공 세대들의 이 젊음, 그리고 이십 대 지금 띠부띠부실을 사던 그 세대가 지금 말 그대로 오십 대가 그때였던 겁니다. 그래서 한참 일종의 어떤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사회적인 복잡한 관계 외에도 나름의 개인적인 유대감을 통해서 또 다른 어떤 이 차 공간을 만들었던 대안적 공간으로 싸이월드였는데요. 그 이 싸이월드가 언제 어떻게 사라졌느냐, 그 세대들이 삼공, 사공으로 넘어가면서 결혼하고 출산하고 굉장히 생업에 바빠지면서 요 메타버스에서 활동이 좀 뜸했던 거예요.
예.
근데 그러나 그들이 시간적, 금전적 여유를 다시 복원하게 되면서 싸이월드가 복원하면 한번 이렇게 포부를 내뱉고 있는 건데요.
음.
자, 그런 점에서 이 세계가 얼마나 그 다시 회복이 될지가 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가령 개념은 비슷하지만 이게 지금 십 대, 이십 대들이 체험하고 있는 이 메타버스 체험과 얼마나 닮아 있느냐에 대해서 좀 약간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많은 분들은 추억을 그대로 다시 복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를테면 외장하드형 나의 앨범과 추억이 들어가 있는 그, 그 어떤 외장하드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복구 의사는 다 있긴 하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중요한 말씀이죠.
네.
왜냐하면 다 휴면 개장이 되면서 그 자기 젊었을 때 막 거기 올렸던 사진, 글들, 그림들 다 이제 없다시피 하다가 다시 이게 계정 활성화를 하다 보니 온갖 사진들이 다 지금 복구되니 얼마나 그거 정말 대, 대단한 거죠, 그거는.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메타버스로서 다시 관계성 회복에 대한 아이디어도 있겠지만 저는 스토리지 기능을 훨씬 더 강화해야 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디지털 문화에서 남겨, 사실 근데 싸이월드라는 곳이 생각보다 굉장히 정제되어 있는 나의 포트폴리오가 남아있는 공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도 때로는 전 거기에다가 메모에 상당히 많은 글을 남겼었거든요.
음.
그 글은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쓸 수 없는 글들인 겁니다.
<laughs> 내가 이런 글을 쓰다니.
네, 네.
<laughs> 예.
약간은 조금 이 젊어서 썼던 치부의 글도 있기도 하고 좀 치기 어린 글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그런 저장 기능으로서 회복이 어쩌면 그 안에서의 관계성 회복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싸이월드를 가보고 싶은 욕구를 좀 자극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욕구를 잘 회복을 시켜주면 아마 싸이월드가 이제 좀 곤란하면서 벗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이제 한글 사용권이어서 싸이월드가 이 뭐 이렇게 하다 말았던 건데, 어, 페이스북 같은 경우가 이제 지구상의 대부분의 사람이 하는 걸로 성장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 그 싸이월드 운영자가 인터뷰한 걸 제가 봤더니, 아, 이것도 일리가 있구나 하는 게 뭐냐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가 이제 개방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노출이 많이 돼서 늘 자기, 타인을 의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걷잡을 수 없이 번져가니까 내가 사진 하나를 찍어도 여기에 반응한 사람 수가 많은 게 처음엔 좋았다가 그 다음에는 다중에게 자기가 그냥 다 벌거벗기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점점 안 하게 됐는데, 싸이월드만 해도 폐쇄형이어서 아주 일촌 맺은 한정된 사람끼리만 주고받으니 더 내밀하고 더 깊이 있고 더 또 애착을 갖고 하게 되더라. 그러면서 과거 싸이월드의 영광을 재현할 수 있다고 이제 장담을 하시는데, 앞으로 지켜보긴 봐야 되는데, 이 그 개방형 그런 소셜미디어하고는 다른 차원의 또 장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특히 최근에 가장 그 구매라는 것, 소비라는 트렌드에서 보자면 이공삼공을 비롯해서 전 세대에서 환호받는 게 바로 경험제입니다.
음.
경험제. 그래서 혹시 들어보셨을 수 있는데 뭐 시몬스 그로서리라던가 약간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grocery 분위기로 만들어서 독특한 체험을 해서, 시몬스는 원래 침대 회사잖아요.
예.
관련된 걸 전혀 판매하지 않지만 거기서의 경험을 소셜미디어에 올림으로 인해서 핫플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음.
가령 가나 초콜릿이 최근에 성수동에 초콜릿 벽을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 올리는 것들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요?
사람들이 초콜릿을 먹는다기보다 초콜릿의 이미지를 소개하게 가는 것인데, 싸이월드를 비롯해서 사공오공도 그 경험 때문에 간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단한 관계 설정보다는 이제는 이 경험제를 어떻게 경험하도록 사람들이 소비를 이전에 경험하도록 만드느냐가 아마 마케팅의 주안점이 돼서, 레트로도 전 띠부띠부실도 경험이라고 봐요.
예.
결국은 사는 경험이 중요하고 이게 매진이 되고 품절이 되면서 사는 행위 자체가 더 화제가 되는 거지 그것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요 경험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띠부띠부실이라는 거는 그 포켓몬 빵 안에 이제 하나씩 들어있는 스티커 그 얘기하시는 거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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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다고 해서 띠부띠부실입니다.
아, 그 뜻이구나. 나 그냥 무슨 뜻인가 했는데.
네, 띄었다 붙였다.
근데 지금 뭐 나이 든 사람 입장에서 뭐 저게 뭐라고 저렇게 하나 하는데 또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하면요.
네네네.
아무것도 아닌 그 딱지들 모으느라고 뭐 굉장히 노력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럼요. 네. 음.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이 지금 말하는 여러 그 레트로적인 현상들이 뭐 좋게 보자면 삶의 풍요로움을 배가시키는 여러 이제 현상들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그 사람들이 표현이 그런데 퇴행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좀 유치한 거에 대한 이제 끌림도 있는데 제가 굉장히 웃었던 게 뭐냐면 옛날 게 좋다 좋다가 미미 인형까지 찾아가는구나.
아, 네네.
예, 제 여동생 생각이 나는데 그게 정말 옛날이에요. 저도 어렸을 때니까 그 미미의 집이라고 그래서 그 서양 이렇게 그 바비 인형 머리한 그 드레스 입은 그 인형 갖고 이제 놀고 그랬, 그랬단 말이에요.
음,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 미미 인형이 이것도 지금 그 출시되자 뭐 그냥 완판에 또 재출시에 지금 소동이래요. 정말 이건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런 일, 이런 일이 생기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굉장히 풍요롭잖아요.
예.
마음만 먹으면 예전처럼 뭐 못 구한다거나 돈이 없어서 못 사거나 하지 않는데, 저는 연예인들이 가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집착적으로 모으는 연예인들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어렸을 때는 돈이 별로 없어서 뭐 이, 이 운동화를 살 수 없었어요.
사진에 나오네. <laughs> 예.
어렸을 때 엄마가 인형을 안 사줘서 인형을 별로 살 수 없었어요 라고 하면서 현재의 결핍이 아니라 과거의 결핍을 되쫓아가서 그걸 채움으로써 일종의 현실적인 불안이라던가 혹은 불편함을 거꾸로 충족하고 있는 욕구들을 많이 보는데, 미미 인형이 가장 대표적인 거죠.
예.
지금 저걸 사는 세대들에게는 지금의 십 대처럼 쉽게 산다기보다 매우 어렵게 혹은 하나 내지는 두 개를 갖고 있어도 되게 부자처럼 느꼈던 일종의 결핍 소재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오히려 지금의 결핍을 내가 현실적으로 내가 집을 사고 싶다고 집을 덜컥 살 수도 없고, 아니면 결혼을 안 했는데 결혼하고 싶다고 덜컥 결혼할 수도 없고, 여러 가지로, 아니면 결혼하신 분들도 다시 직장을 갖고 싶다고 덜컥 직장을 가질 수 없는 현실적인 결핍이 잘 내 혼자만의 힘으로 잘 충족이 안 된다면 적어도 미미 인형 하나만큼은 내가 어렸을 때 해결하지 못했던 걸 지금은 해결하는 효능감을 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그 효능감 마케팅으로 추억의 인형들이 더 판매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제가 증언을 해야 되겠는데 지금 자막에 실리고 또 기사에도 나오듯이 이천팔, 아, 저, 저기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이천 년 초까지 유행한 미미 월드가 지금 재현됐다 하는 건데 그것도 맞지만 이 미미는요, 그보다 훨씬 전 칠십 년대에 있었다니까요.
맞습니다. 네.
그때는 미미의 집이라고 불렀는데 조금 용어는 다르지만 같은 거예요.
그럼요. 맞아요. 그리고 그거 아시겠지만 거의 가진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예.
정말 귀했습니다. 네. 네.
그, 그게 복원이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삼십 대 이상, 에, 뭐 한 사십 대인 사람들도 아마 구매를 할 텐데 그 흥겹게 보죠. 그 예전이라고 무슨 유행 현상이 없었던 게 아니고요. 인형만 하더라도 못난이 인형이 아주 대인기였었습니다. 혹시 생각나세요?
그 세 개 정도 나란히 놓고 있던, 네, 까만색 아이들이 앉아있는 인형이었죠.
예, 세계 까맣고. <laughs> 예, 예.
네네.
그런 현상들의 이제 재고인데 그 이런 식의 이제 과거 상품을 소환해서 다시 인기를 얻고 하는 거, 이게 뭐 레트로 마케팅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건 뭐 마케팅상 꼭 언제나 이제 이 되는 건데 시기별로 한 번씩 크게 붐이 되기도 해요. 그때 이, 어, 레트로에 젖어드는 심리가 뭘까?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선진국이 된 한국인의 입장에서 볼 때 과거가 대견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아주 우중충한 과거가.
네.
근데 또 이게 인간의 본성과도 또 연관이 된다는데, 예.
그러게요. 네, 이게 무드셀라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무드셀라 증후군.
가장 내가 좋았던 시절에 대해서 이제 되돌아보고 그 시절에서 안정을 느끼는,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퇴행적인 본능과 결합된 어떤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예.
그러니까 아마도 그때 시절에 단촐했던 고민과 단촐했던 미래에 대한 꿈, 그리고 어떤 계획이 남아있던 시절에 대한 그리움일 텐데, 우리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언제나 과거가 더 낫다, 내지는 언제나 미래가 더 나을 것이다. 요 흐름이 어떤 마케팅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듯합니다.
예.
미래지향적인 것을 팔다가 여기에 대한 동-, 동력이 쫓아 좀, 좀 부족해지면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동력을 찾고, 이런 어떤 저울질 속에서 이제 시소 게임 속에서 현재의 균형이 맞춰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어쩌면 지금 이십 대는 어, 저는 이런 생각도 떠올라요. 한동안 미국에서 young adult 문학이 굉장히 유행을 했습니다.
음.
어른들이 되었지만 아이들처럼 메이즈 러너나 혹은 헝거게임, 다이버전트 같은 굉장한 생존 서사에 매달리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처럼. 그렇게 매달렸던 건 그때 당시 미국 사회의 어떤 젊은이들 사이의 불안이 오히려 거기에 반영됐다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예.
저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가 양성 갈등을 거쳐서 이제는 그거 한번 음, 결론을 봤잖아요. 우리끼리 결, 갈등해봤자 이익은 오히려 딴 데서 얻는구나.
예.
그렇, 그렇다면 오히려 이제 즐거움으로 조금씩 그 접점을 찾아가는 게 저는 레트로 마케팅에서 또 약간 띠부띠부실에서 남녀 성별이 없거든요. 그 세대들이 모이는 것들은 어떤 점에서 조비, 소비를 통해서 좋은 시절을 기억하는 좀 순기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어, 과거를 기억하고 회상하고 여러 이제 복합적 감정에 젖어드는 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건데요. 기억 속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그런 게 아마 없을 텐데 예전에 이제 그때를 아십니까라는 티비 프로가 있는데 그때는 그 좋은 기억이 아니라 너무 힘겨웠던 뭐 육이오 때의 참화라든지 이런 걸 보면서 같이 눈물을 흘렸어요.
아, 네, 네. 음. 네.
근데 또 하나 기억이 나는 게 뭐가 있냐면 제가 구십 년 초에 그때 일 때문에 일본을 자주 가는 일이 있었는데 일본 제철, 그 신일본 제철에서 일철이라고 부르는 이제 우리나라 치면 한 포항 제철 포스코쯤 되는 이제 거대 회사인데 그 회사의 광고가 가는 모든 곳에 있었어요.
음.
전철, 벽 어디야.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 치면 누구냐면 한 최불암 씨쯤 닮은 어떤 탤런트가 그 일본 제철 옷을 입고 어머니 이, 이, 이렇게 이루었습니다.
네. 국민 배우. 네. 네.
뭐 그런 뜻의 글귀가 있어요.
음.
그때가 일본 버블 경제로 최고로 잘 살 때예요.
지금 파친코에서 보여지고 있는.
일본이 그냥 어, 하늘로 날아갈 때인데 그 아들이 어머니를 향해서 우리가 이만큼 이뤘습니다 하는 거를 다 회상 어린 표정으로 그냥 도쿄 어딜 가나 온신에 있었거든요.
네. 음.
그게 이제 뿌듯함이야. 그래서 어려웠던 옛날을 딛고 우리가 이렇게 이뤘다. 이렇게 그 일본 전 사회가 아주 호황의 극치를 달리면서 과거를 회상하던 그 장면도 떠오르고 그래요. 자, 이천이십이 년 오늘의 한국은 이제 어떤 표정으로 과거를 들여다볼까? 그 강유정 교수 지금 말씀의 단서 중에 하나는 이제 세대 갈등이나 여러 것들을 차라리 즐거움으로 승화시킨다든지 또는 단절된 세대 간의 의사소통 수단으로 또 여길 수 있다든지 여러 그 가능성과 요소들이 있습니다. 어, 이걸 좀 좁혀서 강유정 교수는 현재 그 레트로 붐을 진단을 해보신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내다보신다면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이 굉장한 정서적 압박과 여러 그 분위기 속에서 출구를 찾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가장 갈등의 정점을 저는 지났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갈등의 정점을 지나서 이제 이공삼공 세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 틈에 벌써 밀레니얼 다음 세대들이 이제 점점 이십 대로 출-, 출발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
코로나십구를 이십 대 초반에 경험한 세대들은 또 다른 이야기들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매-, 이제 이 레트로나 이런 것들이 아마 이 어떤 점에선 저는 전쟁 이후의 재건 과정과도 비슷하지 않을까. 코로나십구 이제 거의 일상성을 회복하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훨씬 더 이제 복고 마케팅이라는 것들이 경험제 위주로 많이 돌아가게 될 것이고, 이 경험을 통해서 많은 젊은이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발산함으로써 이 복고 마케팅은 또 다른 경험자와 만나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어떤 출구를 마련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해요.
예.
네.
음. 자, 강유정 교수와 함께 요즘 갑자기 여러 언론 매체를 통해서 등장하고 있는 이 복고 열풍들 현상 짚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